근데 좀 보하니까 내용을 많이 까먹은 사람들이 있네요. 그래서 계산하는 방법 잠깐 설명합니다. 예를 잠깐 볼게요. 집합 분할은 계산 방법이 앞에 취했던 분할 분발, 아까 조합의 분할 분발 계산 방법을 쓴다고 했습니다. 자, 일단 기호를 잠깐 봅시다. 이게 뭐죠? 서로 구별되는 원소 개수입니다.
원소라요.
이 3은 뭐지? 나누는, 분할하는 덩어리 개수입니다. 그러면 6개의 원소를 3개로 나눈 거니까 생각은 하나, 하나, 4개 이렇게 분할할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 하나, 2개, 3개 이렇게 분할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2개, 2개, 2개 이렇게 분할할 수도 있고, 세 가지를 먼저 사건 내에서 상황 파악해야 되죠? 그런 다음에 이거는 분할의 개수니까 6C1, 5C1, 4C4 이렇게 나눠야 되고요. 얘 구별 없애기 위해서 얘는 6C1, 그 다음에 5C, 3C4만 끝내면 되고, 이거는 6C, 4C, 2C 하고 나서 3끼리 나눠야 되죠. 자, 앞에 했던 분할의 방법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집합 분할은 우리 방금 했던 순서 구별이 있는가 없는가를 판단해서 계산해야 되는 거고. 자, 자연수 분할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1,
그냥 일일이 세는 겁니다. 자, 기호 잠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뭐죠? 1, 6개라는 뜻입니다. 구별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구별 안 됩니다. 얘는 분할 덩어리라고 했습니다. 덩어리 개수. 세 덩어리 나누라는 건데, 얘 계산은 일일이 세는 겁니다.
그 중국 수건
꼼꼼함이 필요한 거예요.
선생님, 이거 중복조합으로 풀면 안 돼요?
중복적으로 풀 수 없습니다.
왜요?
자, 세볼게요. 일단 세 덩어리라고 했으니까 뭐가 있을까 잠깐 생각해보자. 뭐가 있을까? 처음에 1, 1, 4. 두 번째 1, 2, 3. 세 번째 2, 2, 2.
2,
끝! 이렇게. 답은 못 가야 되는 거야. 세 개입니다. 지금 방금 중복조합 세면 안 됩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덩어리 개수 구하는 겁니다. 중복조합하고 상황이 전혀 다른 거지. 요 상황하고 아 요거 이렇게 간다, 이게 중복조합 생각하지 말고 뭐 구하고자 하는 그 값 자체가 다른 거야. 이렇게 중복조합 아무 상관없습니다. 중복조합. 말피아로 묶었어요? 희훈이는 그 센터에 앉아가지고 눈이 계속 추해가지고 한 몇 주 샜는지
아,
감기 걸려서 이제 선생님이 좀 느낌이 오네. 이제 3월 지나고 4월 가니까 살살 눈탱이가 이제 초점이 살살 이제 빠져가지. 5월 가면은 더 빠질 수 있습니다. 눈빛이 칭칭한 사람도 있고, 특히 요즘 환절기 좀 조심하세요. 근데 왜 그러냐면 고3은 감기 한번 걸리면 안 나, 잘. 약이 잘 안 들어.
나도 한 2주째 하고 있어.
좀 겪어봤어요?
저 병 중인데.
잘 안 들어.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수능 끝나면은 편해집니다. <laughs> 그래서 자기 관리 잘 하십시오. 한번 감기 딱 걸리면 안 되는데 지금은 괜찮은데 지금 좀 덜한데 나중에 수능 즈음 가가지고 여름에 한번 감기 걸리잖아. 그럼 수능까지 가 계속.
여름 감기 어떻게 걸려?
생각해봐. 감기 걸린 상태에서 수능 시험장에 들어간다.
겨울에 안 걸리고
굉장히 공부를 1년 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1년을 더 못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공부 관리 잘하세요. 시험은 집중력 싸움이지. 감기 걸려가지고 집중이 팍 떨어지면은 문제도 안 보이고 머리도 안 돌아가고 막 답답해요. 잘 관리 잘하세요. 선생님 저번에 얘기했던 거. 아, 오늘 좀 공부가 막 봤는데 막 밤새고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알려줄게.
그렇지? 체력 떨어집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5개, 서로 다른 5개를 4개의 덩어리로 만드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선생님이 강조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잘 안 먹힌 사람들이 많아요. 나중에 그냥 뒤지고 혼나. S 예를 들어서 5,2 하고 P 5,2의 차이점 잠깐 보겠습니다. 교과 내용 5개의 원소를 2개의 덩어리로 나눈다. 5 숫자 5를 2개의 덩어리로 나눈다. 그렇게 돼 있지만 본질은 얘는 구별되는 5놈을 2개의 덩어리로 나누는 거고 얘는 구별 안 되는 5놈을 2개의 덩어리로 나누는 겁니다.
어떻게 좀 접수가 됐습니까?
예.
이게 본질입니다. 자, 따라서 그리고 계산은 요거는 아까 앞에 했던 분할 분배 계산 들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어떻게 한다고? 그냥 세는 겁니다. 자, 가겠습니다. 그럼 따라서 서로 구별되는 5개를 4개의 덩어리 나눈 거니까 뭐가 있나 잠깐 생각해보세요. 한 놈, 한 놈, 한 놈, 두 놈. 외에는 없지.
응.
따라서 계산은 5C 곱하기 4C 곱하기 3C 곱하기 BC 하고 나서 요것 때문에 3편 나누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이건 가장 기본이고요. A집합 원소 A, B, C, D, F가 보니까 다 구별되는 겁니다. 공집합이 아닌 두 개 이상의 부분집합 분할. 자, 분할은 공집합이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두 개 이상의 부분집합인데 두 개라고 치면 공집합 하나 들어갔으면 한 개 덩어리가 되는 거지. 그래서 따라서 이 케이스는 공집합의 상황이 있으면 안 됩니다. 0개라는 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상황이. 기본 상황이. 어쨌든 두 개 이상이라고 그랬어. 할 수 없습니다. 더럽지만 이 말은 결국 S 한 놈, 두 개, 석산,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세 개의 놈을 두 개로 나누거나 또는 S6을 3으로 나누거나 또는 S6을 4로 나누거나 또는 S6을 5로 나누거나 또는 S6을 6개로 나누는 것을 다 계산해야 됩니다. 계산 방법 생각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원소의 개수가 다르게
아, 다른 경우에서 물어봤나? 말하다 보니까 까먹었네. 원소 개수가 모두 다른 개수로 구하라 했네요. 자, 그러면 다 하되 원소 개수가 다 달라지는 거니까 이건 어떻게 나눠야 되나 이건?
1,
1, 5, 2, 4, 3, 3은 빼주세요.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나머지 다 생략할게요. 자, 그 다음 자연수 분할. 자, 3번 P7,2, P7,3이다.
죽으면
똑같은 놈 7개를 갖다가 두 덩어리, 7개를 네 덩어리 나누는 겁니다. 뭐라 그랬어 아까? 1, 1, 2, 3라고 그랬습니다. 따라서 뭐 해야 돼 이거? 1, 6. 그에 따라서 더해서 7 나누면 찾으면 돼 그냥. 2, 5, 3, 4. 끝. 요거는 네 덩어리 나누는 거야.
1,
1, 1, 1, 4, 1, 1, 2, 3, 1, 2, 2, 2. 끝! 그럼 다 몇 개 되는 거야? 3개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 자연수 10의 분할 중 숫자 4를 포함하는 경우. 좀 강제사항이 좀 들어갔어요. 자, 4를 10을 분할하는 건데 굉장히 많은 거지. 그렇죠? 10을 분할한다는 것은 P11서부터 P 10, 10까지 존재하는 겁니다. 이거는 10과 끝나지만 이거는 1, 1, 1, 1, 1, 1, 1, 1 이거 다 들어가는 거야. 이 중에 4를 포함하는 거라 했으니까 1, 2 세대 4를 고정시켜 놓고 하라는 뜻입니다. 그럼 따라서 계산하는 방법은 4를 포함하는 거니까 4를 일단 빼놓고 하는 게 맞지.
네.
따라서 4를 포함한다는 것은 4 플러스 6으로 보고 얘를 갖다가 즉 P 6, K 이렇게 하는 게 낫죠. 그렇지? 그래서 요걸 쓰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셀 때 P 6,1, P 6,2, P 이렇게 쭉 다 세면 될 겁니다. 따라서 이거는 한 개! 이거는 1, 5, 2, 4, 3, 3, 3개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세야 돼요.
세 개.
자, 이렇게 해서 자연수분할하고 집합분할 봤고요. 그 다음 여기 중요합니다. 5번, 6번. 5번, 6번의 내용은 바로 우측에 있는 내용입니다. 집합분할과 자연수분할의 비교입니다. 아까 얘기했어요. 집합분할은 반드시 집합으로 나오고 자연수분할은 반드시 자연수로 나오는 게 아니고, 보세요. S, N, P, K. P, N, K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얘는 구별되는 N개 뜻이지만 이거는 구별되지 않는 N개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조심해요. 따라서 문제 풀 때 이런 겁니다. 이런 게 중요합니다. 서로 다른 연필 5개를 같은 종류의 필통 3개에 넣는다. 같은 종류의 공 8개를 같은 종류의 상자 3개의 빈 상자에 먹도록 나누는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판단해야 돼요. 자, 앞에 건 뭔가요? 서로 다른 거니까 구별되죠?
네.
구별되는데 같은 종류의 필통 3개라 했습니다. 같은 종류 필통 3개니까 몇 개로 하는가? 3개의 덩어리를 넣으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거 뭐냐?
7.
아, 이건 집합분할이죠. 즉 5,3 이걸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밑에 거는 같은 종류의 공 8개를 같은 종류의 상자 3개에 넣는다 그랬으니까 이거는 구별도 안 되고 구별 안 되는 걸 3개 덩어리로 나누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거는 P 8,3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연수.
됐어요? 조심하기 바랍니다. 혹시나 중복조합하고 헷갈려하는 사람들, 중복조합 헷갈리지 마세요. 중복조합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중복조합은 이쪽 자체가 구별되죠.
확인합니까? 이쪽 자체가 구별됩니다. 근데 그렇게 막 구별을 막 외우려 하지 말고 중복 조합은 그냥 조합에서 중복 조합, 중복 순열에서 중복 조합 이렇게 이제 기억해야지. 이쪽하고 막 구별하려고 하면 더 헷갈려 버려. 알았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뒤에 열심히 풀도록 하고요. 기출문제까지 다 풀도록 하고요.
그냥 아예
나만 바빠 이것들이. 이거 그냥 숙제로 줄까?
네.
다 할 수 있겠어?
네.
좀 그렇다.
선생님도 마음 같아서는 아, 나 지겨워. 선생님 했던 얘기 또 하고 막 내용 지금 지겨워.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
감사.
잠깐 대신에 2차 곡선 잘하세요.
네.
네.
시킬 수 있습니다.
네.
대단하다.
네.
제가 너무